싸커러리님 안녕하세요. 사공아 안녕하세요. 영상 너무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개팬입니다. 떠떠떠디르뜨다리다라 진짜 팬입니다. 아, 영광입니다. 이런 학고 방송에 와주시다니. 그리고 게임 영상들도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쩜 그렇게 사람이 의쾌할 수가 있는지. 늦은 밤에 또 축구 보시고 계시겠네. 방송 때 <laughs> lingard 슬럼프 보시는 거 <laughs> 우연히 보게 돼서 팔로우 바로 와서 박았어요. 역시 잼가드로 흥하신 우리 또 싸커러리님 또 오늘 댓글도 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스털링 아니야? 잼가드 또 제가 한번 해드려야지. 영상 한번 시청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 경쾌 진짜 이 노래도 너무 잘 만들었어. 맨날 우는 것처럼 보여. 때가 되면
뭔가를 보여준다고 장난치는
<laughs> 것처럼 보여. 아, 어디 춤을 저렇게 잘 추냐? 축구를 좀 잘하지. 때도 아, 저 스웩 봐. 사람이 스웩이 넘쳐. 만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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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가득 찬 세상을 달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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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자. 아, 킬링 파트. 여기가 킬링 파트야.
아, 내일 하늘은 어떤 색일까?
개쩔죠. 아, 진짜 이게 진짜 대박이다. 항상 lingard 컨텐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잼가드, 오늘 잼가드 유로파 하지 않나요? 싸커러리님 솔직히 ManU 올라갔으면 좋겠습니까? 올라가야 조회수 더 <laughs> 어떻게든 더 나오잖아. <laughs> 골은 안 보니까 나오기만. 싸커러리님, 저 잼가동자 린가동자 춤춘 거 저 유튜브 편집해도 올려도 돼요? <laughs> 싸커러리님 앞에서 잼가동자 춤추기. 저도 <laughs> lingard 빨대 한번 꼽아도 됩니까? <laughs> 예! 쌉가능. 내일 바로 편집해야지. 개꿀띠. 또 난리 나겠네. 저는 편집하러 다시 튀겠습니다. 네, 싸커러리님 진짜 항상 응원하고 있고 잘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싸커러리님 아시죠? 잼가동자 영상 만드신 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안 하셨으면 싸커러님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싸커러리님 다음에 또 뵐게요. 사공바. fifa 혹시 하실 일 있으면은 저한테 말씀해주세요. <laughs>